앨범이 또 투어스에 빠져가지고 투어스에 빠져가지고 공방을 가기 위해서는 앨범을 위버스 샵에서 앨범을 사야 돼가지고 샀거든요. 한승연을 보다가 들어가서 일단 이거를 침대 위에 두고 가서 볼게요. 신유, 신유가 이거고 그 다음 아직 안 모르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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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뭐야? 아, 잠깐만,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닙니까? 어떡해. <laughs> 어떡하지? 신유랑 경민이가 나왔고요. 앨범을 살짝 보여드리자면,
아, 근데 다 이뻐가지고 사실. 와, 씨. 진짜 욕나고 예뻐요. 이거 봐요. 치마 입혀놨어. 어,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 완전히 다 예쁜데 일단 제가 좋아하는 건 얘. 너무 예쁘게 웃고 있어서 이, 이, 이 땀? 이게 너무 이게 좀 웃기긴 한데 도훈이는 어, 어 얼굴이 그냥 어. 이 첫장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어떡해. 얼굴 봐. 어, 진짜 진심 잘생겨. 너무 좋아. 응. 저는 진짜 솔직히 영재는 고를 수가 없어. 너무 좋다. 골라볼게요. 이거 뭐 하나 염해야지. 귀여워. 이만큼 나온 게. 저 환승연애 지금 너무 너무 흥미진진한 상황인데 어떡하지? 지금 X가 다 공개됐어요. 응? 저 이런 건 근데 진짜 지훈이가 진짜 많이 나와요. 어, 지훈이, 지훈이. 와, 이거 진짜 예쁨. 보이세요? 지훈이랑? 헉, 누구야? 도훈이야. 와, 너무 잘 나왔다. 손이 때문에. 둘 다 진짜 예뻐요. 아니, 제가 지금 고르려고 했는데 보세요. 이것도 이쁘고 이것도 이쁘고 이것도 이쁘고 얘도 이쁘고 얘도 이쁜데 어떻게 고르죠? 날개 이렇게 해놓은 게 와, 얼굴 봐.
심장이 쿵 You make my heart 쿵쿵. 너는 못 참겠어. Oh my, you make me overdrive.
위버스에서 택배 왔는데요. 이게 무엇이냐 하면은 제가 투어스 공방에 가고 싶다 했잖아요. 그래서 응원봉을 샀습니다. 이렇게 앙증맞은 크기야. 이렇게 작은데? 한번 까볼게요. 방금도 제가 투어스 공방 신청을 막 제발 되길 바라고.
진짜 조그매. 이거는 설명서입니다. 설명서는 사실 잘 안 봐서 이렇게 짜란. 이것도 건전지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흔드는 겁니다. 안녕. 안녕.
When I'm with you, I'm at home. 나다울 수 있는 걸 I know, I know. I'm lucky to be loved by you. Lucky to be loved by you. Lucky to be loved by you. 알잖아, feels like I'm up on the moon. Lucky to be loved by you.
안녕히 가세요. 그냥 어딘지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긴 일단 아니야. 길 좀 보고 올게요. 보이넥스트도어. 아, 진짜? 위 한 번만 해줘. 어떡해, 나 못하겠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까볼게. 일단 영재 아니야. 야, 나 신유샵인가 봐. 미쳤어. 어, 나 왜 이렇게 손 떨리지?
잠깐만. 이렇게 다시.
아, 다, 다시 반응하라고? 와, 오, 오, 우와. 아, 못 해먹겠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개꿀. 나 진짜 빨리 간다. 역시 신유의 힘? 음, 너무 예쁘다. 어떡해, 최영재 존나 예뻐.
집 가면서 실물 플러스 사녹 후기 풀어보자면 이게 오늘 착장이거든요. 멜빵 너무 귀여워. 녹화를 두 번밖에 안 해서 일찍 끝났지만 실물은 정말 말해 뭐해. 개미침. 신유부터 비율 제일 미친 듯 너무 뽀얗고 예쁨. 잘생겼어. 오빠미 있으심. 도훈이는 진짜 말도 안 됨. 얼굴이 진짜 욕나오게 작고 사실 제일 눈에 들어왔음. 그 작은 얼굴에 이목구비 다 들어가는 게 말이 안 돼. 개레전드. 다음 우리 영재는요, 진심 최애라 팔이 안으로 굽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진짜 화면보다 훨씬 선이 고음. 오목조목한 이목구비 너무 잘 보이고 너무 예뻐. 우 실물 보니까 눈이 훨씬 큰 듯. 근데 또 피지컬이 미쳤어. 한 명 한 명 인사도 잘해주는 착둥이야. 예쁜 건 진짜 한진이가 제일 예쁨. 진짜 너무너무 그냥 예쁨. 이목구비가 너무 뚜렷해서 더 가까이 있는 기분이 들음. 하, 이게 한지훈 실물이 진짜 레전드로 사람 홀림. 눈웃음에 미쳐서 진짜 무대 난입할 뻔함. 그만큼 눈웃음이 진짜 사람 너무 행복하게 함. 너무 예뻐요. 마지막 경민이는 진짜 아기 햄스터 그 자체고 화면에 실물이 전혀 안 나옴. 이목구비 뚜렷한데 너무 말랑말랑 애기임.
Hey, hey, hey! Let's go! Okay, let's go. 신유, 도훈, 영재, 한진, 지훈, 경민, 투어스 영원히 투어스 사이 함께하자 사랑해.
캠 보면서 먹어.
All I hear is raindrops falling on the rooftop. Oh baby, tell me why you have to go. 'Cause this pain I feel, it won't go away. And today I'm officially missing you.
저 이제 퇴근해 보겠습니다. 영재 갈게.